예수의 사십, 부활 후 사십 일간의 행적 추적입니다. 예수님은 그 능력으로 일요일, 일요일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요일에 예배를 하고 일요일을 우리는 주일이라고 부릅니다. 예수님은 일요일 날 부활하셔서 사십 일 동안 이 세상에 계셨고, 그리고 사십 일 후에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 도대체 무슨 일을 하셨을까? 사십 일 동안 어떤 일을 하셨는지 오늘 구체적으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활한 예수님은 가장 먼저 최초로 나타나신 것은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나타나셨습니다. 막달라 마리아, 과거에는 더러운 귀신에 들렸었던 여자입니다. 근데 이 더러운 귀신에 들렸다가 그의 정신병이 완전히 치유되어지고 그리고 예수님의 신실한 제자가 됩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향품을 바르기 위하여 이 무덤에 갔다가 예수님을 최초로 부활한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데 이때 울고 있었습니다. 울고 있는데 갑자기 뒤에서 마리아야 라고 하는 음성이 들리게 되죠. 이것 때문에 예수님을 본격적으로 알아보게 됩니다. 거기서 나온 마리아야 하는 소리에 맨 처음에 그 맨 처음엔 예수님을 동산지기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모습이 좀 변한 겁니다. 어떠한 모습인지 모르지만 예수님의 모습이 조금 변하셨습니다. 변한 것은 저는 이렇게 추측할 수 있습니다. 훨씬 더 젊어지셨다. 아주 확연하게 젊어진 모습으로 아마도 변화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추측을 해봅니다. 그래서 그랬는지 몰라도 마리아는 잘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근데 사람이 나이를 먹어도 잘 변하지 않는 게 뭐죠? 목소리는 잘 안 변해요. 그 가수들 목소리가 몇십 년이 지나도 그대로인 이유가 목소리가 가장 늙게까지 안 변합니다. 그래서 마리아야 라고 하는 그 목소리를 듣고 예수님 하고 이렇게 주님 하고 딱 알아보았습니다. 거기서 나온 찬양이 그 청한 주의 음성, 이거 이 찬양이죠. 자, 두 번째로 부활한 예수님은 다른 여자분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성경을 자세히 연구해 보면 부활한 아침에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 여자들이 간 기록이 나옵니다. 그런데 내용이 조금 달라요. 왜 다를까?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A팀, B팀이 같습니다. 우리나 우리 교회로 치면 뭐 젊은 여전도 가고 두 번째 나이 드신 여전도 간 이런 격입니다. 두 팀이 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내용의 일부가 좀 다릅니다. 그래서 막달라 마리아가 만난 A팀과 그리고 두 번째 B팀, B팀 여성분인 것 같아요. 여기 한 세 분 정도 계셨는데 세 분의 어, 여성분들이 여기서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신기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너희가 어딜 가느냐 뭐 이러니까 갑자기 보니까 예수님이었어요. 여자분들 세 명이 예수님을 딱 알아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분이, 이 여자분들이 어떻게 행동을 했느냐? 갑자기 여기에서 예수님에게 엎드려서 예수님의 발을 붙잡습니다. 어, 신기한 일이죠. 왜 발을 붙잡았을까요? 가지 말라고. <laughs> 가지 말라고. 그, 그럴듯해 보이긴 합니다. 왜 그럴까요? 예, 존경의 표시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인도네시아에서는 존경의 표시로 이렇게 상대방의 손을 잡고 이제 존경한다는 사람이 어르신의 손을 잡고 이렇게 합니다. 이마에 손을 이렇게 댑니다. 이게 존경의 의미입니다. 이 나라에서는 존경의 의미가 발을 붙잡는 겁니다. 그래서 엎드려서 발을 잡는 거, 엎드렸다는 것은 당신에게 내 인생을 맡깁니다. 경배합니다. 그리고 발을 붙드는 거예요. 그것이 경배의 의미인데요. 예수님에게 그런 경배를 드렸다는 사실이 놀라운 사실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것이 또 하나의 의미가 있습니다. 뭘까요? 발을 만졌다는 것은 부활이 환영일까 진짜일까? 진짜라는 사실입니다. 이게 역사적인 사실이라고 하는 것, 명확하게 손으로 만짐으로 말미암아 환영이라면, 가짜라면 이거 인정할 수가 없는데, 분명하게 예수님의 발을 만짐으로 말미암아 이 부활은 사실이다, 확실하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또 신기로운 게, 신기한 게 또 있죠. 왜 여자들에게 먼저 나타나셨을까요? 막달라 마리아, 또 이분들. 왜 그런가 마리아, 제가 연구해 봤습니다. 여기 마리아가 되게 많은, 많은 마리아가 가셨, 여기 최소 세 명 이상의 마리아가 가셨습니다. 왜 그런가 마리아? 이건요, 연약한 여성들. 연약한 여성들, 예수님을 사모하는 분들에게 먼저 나타나신다는 점입니다. 이 여자분들은요, 목숨을 내걸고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예수님을 사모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가장 사모하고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먼저 나타나신다는 점입니다. 이 연약한 자들을 하나님은 먼저 부르셨습니다. 자, 세 번째로 부활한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베드로의 위대한 점은 회개했다는 사실입니다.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갔고, 그리고 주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이 여전히 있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예수, 부활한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다시 베드로는 수제자의 지위를 회복하게 됩니다. 그래서 교회의 수장이 되어지고 교회의 리더가 되어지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로 베드로를 만났고요. 네 번째로는 엠마오 마을로 내려가다가 엠마오 마을로 내려가는 두 명의 제자를 만났습니다. 이 제자는 열두 제자는 아닙니다. 열두 명의 제자가 아닌 일반적인 제자들입니다. 일반적인 제자 두 명과 같이 가다가 예수님 만났습니다. 근데 이때도요, 몰라봅니다. 자, 이렇다면요, 이건 거의 확실합니다. 예수님의 모습이 확연히 변한 거예요. 부활하신 이후로. 만약에 제가 여러분 성도님들께도 그런 얘기를 많이 드렸습니다. 만약에 제가 이 나이에 죽었다가 다시 부활하면 무슨 의미가 있느냐. 저는 그나마 오십 대니까 괜찮지만 팔십 대, 구십 대 다시 부활하면 좀 서글플 수도 있어요. 왜? 곧 다시 돌아가실지도 모르잖아요. 부활해서 부활한 내 모습이 늙은 모습이라면 저는 실망스러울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이 순간 이 모습으로 부활한다 그러면 실망할 것 같아요. <laughs> 그죠? 저는 실망할, 머리가 너무 많이 빠졌거든요. 제가 젊은 시절 사진을 보니까 제법 머리카락이 있었는데 머리가 성성성성 빠져 있습니다. 아, 이 상태로 부활을 하면은 좀 서글플 것 같아요. 자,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은 가장 젊은 상태로 부활하셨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래야 부활의 소망이 있죠. 그래야 많은 어 나도 부활해야 되겠다 이런 소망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이 이 당시에 찌들고 가난하시고 힘드셨는데 그렇게 그런 모습을 부활하지는 않으셨을 것 같아요. 어쨌든 부활하신 예수님은 이전보다는 달라져 있었던 것 같아요. 달라져 있는 상태에서 제자들이 알아보지 못했는데 이들 제자들이 식사 도중에 예수님이 식사 기도를 합니다. 식사 기도하는 도중에 딱 깨닫게 됩니다. 어! 아니 우리 왜 몰라? 두 명이 동시에 알게 됩니다. 어, 이분 예수님인데? 눈을 딱 떠본 순간 예수님이 사라지셨죠. 어쨌든 예수님이었다는 사실을 제자들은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목소리가 그대로였습니다. 예수님의 행동하는 방식, 설교하는 방식도 똑같았습니다. 단지 젊은 날의 모습이 아니었을까, 그렇게 조심스럽게 추측을 해봅니다. 자, 어쨌든 이 제자들은 예수님을, 예수님의 부활을 확실히 목격하고 나서 다시 열한 명의 제자들에게 즉각 달려갑니다. 이 부활을 보고하기 위해서 달려갑니다. 다섯 번째로 예수님은 바로 열 제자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두 명의 제자가 엠마오에서 재빨리 돌아가서 제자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저희가요, 예수님 만났어요. 예수님 만났어요. 했더니 그 시간에 먼저 와 있었던 베드로, 봐봐, 나 예수님 만났다니까. 나 조금 전에 예수님 만나고 왔어. 베드로가 부활을 목격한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엠마오에서 돌아온 제자들도 또 부활한 이야기를 하니까 제자들 열 명이 어리둥절, 이게 도대체 뭔 일이요? 그러는 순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한가운데 그대로 서셨습니다. 문을 닫았는데. 이거 참 놀라운 사실입니다. 부활한 육체는요, 이 벽을 막 통과하시네요. 자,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부활한 육체, 신비한 육체입니다. 벽을 근데 통과한 게 아닙니다. 우리들 생각에 한번 이런 생각을 하죠. 예수님이 여기에 들어오시려면 벽을 통과하거나 천정을 뚫고 영으로 다 휙 이렇게 내려오셔야 돼요. 그죠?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영은요, 갑자기 어느 공간에 휙 존재하는 겁니다. 이해 가십니까? 자, 우리들의 생각은 이렇게 갑니까? 이렇게 갑니까? 어떻게 갑니까? 우리들의 생각이 지금 달나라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떻게 가셨습니까? 달나라? 이렇게 가셨습니까? 그냥 달나라에 뿅 나타나는 겁니다. 우리들의 부활은 아마 모르긴 몰라도 아마도 우리들이 부활의 몸을 입으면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고 아마도 이렇게 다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조심스럽게 또한 추측을 해봅니다. 하나님께서 아마 이렇게 하시지 않을까. 우리 이러한 놀라운 부활의 육체에 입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그 가운데 딱 나타나셨어요. 어, 근데 제자들 너무너무 좋았죠. 그래서 예수님에게 자기들이 먹던 생선을 한 마리 드리니까 예수님이 생선 한 마리도 꿀꺽 드셨어요. 아마도 예수님이 먹던 생선 가시가 접시에 놓여져 있었을 거예요. 이것이 부활의 사실성, 확실성을 보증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로 이 자리에 한 명이 없었습니다. 누가 없었느냐? 바로 도마가 없었습니다. 도마, 토마스. 도마는 토마스죠. 토마스만이 유일하게 이 자리에 없었습니다. 또 도마가 이야기합니다. 야, 도마야, 우리 예수님 만났어. 그랬더니 도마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것들이 단체로 돌았나? <laughs> 아니, 너희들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어떻게 죽은 사람이 부활할 수 있냐고, 이 사람들아. 정신 차려, 이 사람들아. 한 명이 열한, 열 명을 상대로 싸웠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도마입니다. 도마. 그런데 그 순간에 똑같이 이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와, 똑같은 방식으로 한가운데 그대로 서셨어요. 또 문을 열고 오신 것도 아니에요. 벽을 뚫고 들어오신 것도 아니라 한가운데 그대로 똑같이 서셨습니다. 그리고 도마에게, 이번에는 제일 먼저 도마에게 말씀, 도마야 부르시고, 도마야 내 손과 아, 내 손으로 내 손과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만져도 보고, 보기도 하고 만져도 봐라. 그러면서 믿음의 확신을 주셨습니다. 아마 도마는 진짜 이렇게 만졌는지는 모르지만 이것은 눈으로 분명히 확인했을 것입니다. 비로소 이제 예수님의 열한 명의, 가룟유다는 죽었기 때문에 열한 명의 제자들은 부활을 확실하게 보았습니다. 그래서 도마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예수님을 보고 이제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자, 일곱 번째는 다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갈릴리 호숫가에서, 갈릴리 호숫가에서 일곱 번째로 예수님은 나타나셨습니다. 여기에서도 데자뷰 같은 현상이 하나 벌어지게 됩니다. 이 만나는 상황, 고기를 잡고 있는데 또다시 저 멀리 바닷가에서 예수님이 외치기 시작합니다. 깊은 데로 가서 고기를 잡아라! 그 소리에 그물을 던졌더니 고기, 고기가 너무 많이 잡혔습니다. 근데 이 장면은 처음 만났을 때하고 똑같았습니다. 그래서 요한이 깨달았습니다. 어, 예수님이야! 그러자 베드로가 먼저 바다로 뛰어들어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자, 여기서 제자들이 만나는데 이곳에서도 생선을 구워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생선을 좋아하십니다. 자, 이곳에서 베드로에게 갈릴리 바다 여기에서 이렇게 질문하죠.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갈릴리 바닷가에서 이 노래가 나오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때에 이러한 명령을 내려주시죠. 내 양을 먹여라. 그래서 그때부터 베드로가 양을 먹이는, 그래서 이 우리 예수 믿는 우리들은 양떼를 돌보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양떼를 돌보는 사람들이에요. 여덟 번째로 오백 명의 형제 자매들에게 나타나 보이셨습니다. 오백 명. 여덟 번째로 오백 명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오백 명의 성도들이 어디에 모여 있었는지는 정확한 장소는 나와 있지 않지만 오백 명 형, 형제 자매들에게 일시에 자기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이것을 통해 점진성 보여지지 않습니까? 한 명에게 보여지고 두 명에게 보여지고 열 명에게 보여지고 점점 점점 숫자가 많아져요. 그러면서 점진적으로 보여주면서 이래도 안 믿을래?
그리고 이 부활을 많은 사람들이 목격하게 하심으로 확실하고 사실이고 진실임을 많은 성도들에게 이렇게 보여주셨습니다. 아홉 번째는, 아홉 번째는 야고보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동생 야고보입니다. 친동생. 친동생 야고보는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 사람은 깐깐한 유대주의자, 즉 율법주의자였습니다. 오히려 동생들이 더 이런 거 안 믿습니다. 왜? 우리 형 뻔히 알잖아요. 형하고 같이 장난도 치고 그랬는데 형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 믿겠어요? 안 믿습니다. 자, 그래서 안 믿었는데 더군다나 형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죽은 것까지 다 봤는데 그 예수님이 부활하신 겁니다. 우리 형님이. 그래서 야고보가 예수님을, 예수님께 무릎을 꿇고 예수님께 경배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활한 야고보가 어떻게 되느냐, 나중에 교회의 지도자가 됩니다. 베드로가 일 대 의장이 되고요. 제이 대 의장, 초대교회 지도자는 이 야고보가 감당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위대한 사람으로, 또 야고보 그러면 기도, 야고보서 성경을 쓴 사람이기도 하고 기도하는 사람의 대표성, 이분이 야고보가 아주 놀라운 분입니다. 열 번째로 다시 열한 제자에게 또 다시 나타나시게 됩니다. 열한 명의 제자에게 갈릴리에 있는 한 산에서 나타나십니다. 갈릴리에 있는 산에 나타나셔서 그 제자들 사명을 이제 구체적으로 주십니다. 이제 너희들, 너희들은 모든 족속을 만나서 그들을 제자로 삼아라. 그들을 만나서 너희들은 가르쳐 주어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고 그리고 세례를 주어라. 그래서 나의 제자가 되게 해라, 하라 라고 하는 이 명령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열한 번째로 이렇게 같이 한번 읽을까요? 열한 번째 시작. 아멘. 열한 번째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많은 제자들에게 나타났습니다. 여기서는 이 승천을 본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예수님의 이 승천을 바라본 사람들, 이 수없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요, 요거 베다니라고 해서요. 베다니가 어떻게 하냐면 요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벽에 서면 배가 닿아야 한다요. <laughs> 베다니. 그 베다니 이렇게 꼭 기억하세요. 그 베다니가 예루살렘에서 베다니가 가까워요. 베다니. 가까운 지역이에요. 그 예루살렘에서 그 예루살렘에서 가까운 그 베다니 지역에서 제자들과 수없이 많은 성도들에게 축복 기도를 해주십니다. 손을 들어서 축복 기도를 해주시면서 축복하실 때 몸이 하늘로 붕 또 그렇게 올라가시면서 부활 승천하셨습니다. 자, 열한 번 기록된 것만, 기록되지 않은 건 더 많을지도 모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렇게 열한 번의 부활을 수없이 많은 제자들과 성도들에게 보여주심으로 말미암아 부활은 역사적인 사실, 과학적인 사실, 그리고 이것은 확실하다라고 하는 것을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계시의 종교이고 기독교는 체험의 종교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만난 사람들이 그 복음을 전함으로 성령의 역사를 체험한 사람들이 전도를 하게 되고 그리스도의 자녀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강조합니다. 부활은 역사적인 사실로 우리들에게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이 역사적인 사실이 예수만 부활한 것이 아니라 우리도 부활할 것이라고 예수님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라고 하는 분명한 말씀을 우리들에게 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부활의 예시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려주셨고 야이로의 딸도 살려주셨고 죽은 나사로도 살려주셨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자기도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부활의 확실한 사실성, 과학적인 역사성을 우리들에게 분명히 드러내 보여주셨습니다. 부활은 또한 예수님의 사랑의 약속인 것입니다. 사랑의 약속, 흔들리지 않는 사랑의 약속인 것입니다. 우리를 향해서 주시는 최고의 약속은 부활의 약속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십자가를 지셨고 우리를 사랑해서 너희들을 완벽한 천사와 같은 상태, 하늘의 천사와 같은 상태로 우리들을 부활시켜 주시겠다라고 사랑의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이게 바로 부활의 기쁨인 것입니다. 오늘 계란 먹는 날 수준이 아닙니다. 오늘은 사랑의 약속을 받은 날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부활은 신비롭고 아름다운 것입니다. 부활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우리들의 육체가 부활하게 되면 훨씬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정말 아름답고 멋진 모습으로 부활하는데 그 정도가 아니라 신비롭게도 아프지도 않고 병들지도 않고 다시 사고를 당하지도 않고, 더 놀라운 것, 우리들의 뇌에서 불안, 염려, 근심, 짜증 전혀 없는 상태, 악이 없는 상태로 우리들은 놀라운 신비로운 부활을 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이 바로 그 부활절입니다. 우리 같이 찬양 부르시겠습니다.